여자의 입장에서 너무 좋아서 안달나는 남자의 특징은 뭘까요?
좀 약간 똑똑해 보이고 그런 사람.
자기 일 열심히 하는 사람?
회피형이신 남자분을. 전 스물일곱 살이고 영어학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
연애 중이세요?
네.
얼마나 됐어요?
어, 한 일 년 반 정도 됐어요.
어떻게 만난 사람이에요?
소개팅으로 만났어요.
소개팅?
네.
소개팅을 잘 되기가 쉽지 않잖아요.
그쵸. 근데 저는 이제 처음 해봤는데 바로 또 잘 만나서 잘 만났어요.
아, 처음 만에 된 거예요?
네.
와, 어떤 꿀팁이 있나요?
<laughs> 타이밍도 사실 중요한 것 같아서 제가.
타이밍이 더 중요하다?
<laughs>
남자 입장에서 그러면 호감이 느꼈으니까 지금 연애까지 이어진 거잖아요.
네.
어, 어떻게 해줬을 때 호감을 느꼈어요? 첫 만남인데.
어, 되게 배려심이 있는 게 느껴지고, 그리고 이제 아, 그거는 좀 강한 것 같고, 그 예를 들어서 물잔이나 이런 거나 아니면은 그냥 그 행동에서 나오는 기본적인 그런 배려들?
예를 들어 뭐 의자를 빼준다거나 그런 거요? 네.
네.
그렇게만 하면 되는 거 맞죠?
<laughs> 아, 그래요?
전 그렇게 해도 안 되던데요.
그러면 거, 아, <laughs> 저 이에스에프피요.
<laughs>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돼요? 길 가다가 사람들이 번호나 인스타 물어본 적 있어요?
옛날에요. 네, 옛날에.
옛날에? 요즘은 없고.
요즘은 없습니다.
먼저 본인이 이렇게 다가가 본 적 있어요?
한 번 있습니다. 한 번. 딱 한 번.
한 번 있어요?
네.
살면서 고백은 몇 번 정도 받아봤어요?
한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? 네. <laughs>
본인은 주로 어떤 남자에게 좀 끌려요?
다정하고 섬세하신 분? 그리고 이제 솔직하신 분. 아, 그리고 저는 외적으로 좀 옷 스타일도 보는 편이긴 해요.
오, 그럼 오늘 제 옷 스타일 어때요?
아, 보통은 이제 검정색 패딩 많이 입으시는데 확실히 하얀색을 입으신 분들이 좀 눈이 더 많이 가는 것 같기는 해요.
남자친구 이거 하나 사주세요, 그러면.
아, 네. <laughs>
여자의 입장에서 너무 좋아서 안달나는 남자의 특징이 있다면?
제 지인들을 봤을 때는 약간 좀 회피형이신 남자분을 만나면은 조금 좀 안달나게 되고 이런 게 있는 것 같긴 해요. 연락도 이제 잘 되다가 안 되고 하다 보니까. 네.
안달나게 하려면 이제 연락을 좀 피해라.
아니요, 아니요. <laughs> 그런 건 아니지만 궁금해 미치면은 이제 안달나지 않을까요? 네.
아, 그 남들이 말하는 본인의 매력은 뭐예요?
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그리고 사람들을 잘 챙겨준다?
뭐 추울 때 겉옷을 벗어, 아, 밥 먹었니?
밥 먹었니? <laughs> 뭐 사줄까? <laughs> 네, 안 돼요.
저도 하나 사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
<laughs>
저 스물한 살이고 대학생.
연애 중이세요?
아니요.
연애 안 한 지 얼마 됐어요?
한 반년 좀 안 됐어요.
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돼요?
아이에스티제이.
선호하는 엠비티아이 있어요?
이에스티제이나 아이에스티제이. 그냥 저 약간 저랑 비슷한 사람이 편해가지고.
그럼 길 가다가 사람들이 번호나 인스타 물어보나?
어, 가끔 물어보세요.
가끔?
한 일곱 번?
일곱 번?
네.
주로 어디서 많이 물어봤어요?
홍대나 학교 축제.
홍대.
아, 저 홍대생이에요.
실례가 안 된다. 홍대 미술하세요?
네. 네.
그 피부에 뭐 바르신 거예요? 안 바르신 거죠, 오늘?
아, 화장했어요.
화장했어요?
네.
어, 너무 좋으세요, 피부가.
<laughs> 감사합니다.
어, 역대급 제가 본 사람 중에 진짜 일 등. 본인은 주로 어떤 남자에게 끌려요?
저 약간 어른스러운 사람 좋아해가지고 대부분 연상을 좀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약간 똑똑해 보이고 그런 사람 좋아해요. 말하는 게 좀 영특해 보이는 사람.
어떻게 보이는 사람? 나이 차이. 나이 차이 몇 살 정도까지 선호하나요?
위로 한 네 살? 아래로는 생각 안 해봐가지고.
위로 네 살까지는 괜찮아요?
네네.
제가 스물일곱 살인데 한 스물일곱 살 정도 돼야 되지 않아요?
네네.
어, 한번 생각해 볼게요. <laughs>
<laughs> 여섯 살 안 돼요?
괜찮을 것 같아요.
그럼 여자 입장에서 너무 좋아서 안달나는 남자의 특징이 있다면
음. 본인한테 그래도 좀 집중을 하는 게 느껴지는 사람? 상대방 말고 자기 스스로한테 집중을 좀 하는 그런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. 왜냐면 너무 매달리는 느낌이 들면 부담스러워서.
본인은 좀 그런 편이에요?
네.
본인은 좀 안달나게 하시겠네요. 상대방 경험해본 적 있어요?
모르겠어요.
상대방 막, 아, 너무 안달나는데? 얘 갖고 싶다 막 이런 적 있어요?
아, 있죠.
아, 있어요?
네네.
상대방이 그랬었어요?
네. <laughs> 그랬던 것 같아요.
<laughs> 나를 신경을 잘 안 쓰고 남들이 말하는 본인의 매력은 뭐예요?
네. 약간 말을 솔직하게 잘한다. <laughs>
미래의 남자친구에게 미리 한마디를 해준다면은?
나한테 잘해.
저는 스물일곱 살이고 공기업 다니고 있어요. 네, 네, 맞아요.
연애 중이세요? 얼마나 됐어요?
저 한 일 년 됐어요.
어디서 만난 사이예요?
원래 친구였는데 어쩌다 보니까 <laughs>
어쩌다 보니까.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돼요?
저는 아이에스에프피요.
선호하는 엠비티아이 있어요?
이에스티제이. 자, 자기 일을 되게 열심히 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
길 가다가 사람들이 번호나 인스타 물어본 적 있어요?
올해는 한 번?
그럼 살면서 고백은 몇 번 받아봤어요? 많이 받아봤을 것 같아요.
다섯 번 정도 받아봤어요.
다섯 번? 본인은 주로 어떤 남자에게 끌려요?
외적으로는 좀 키 크신 분? 그리고 옆에서 세심하게 잘 챙겨주는 사람한테 끌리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지금 만난 남자친구분도 세심하게 잘 챙겨줘가지고 끌리게 된 거예요?
네, 맞아요.
키도 크세요?
키도 커요.
몇 정도?
백팔십사?
우와.
그래서 성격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제가 말이 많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좀 말 많은 편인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.
아. 외적으로는 키 말고는 없어요?
옷을 그냥 깔끔하게 입으시는 분이 좋은 것 같아요.
깔끔하게? 추리닝 깔끔하게?
<laughs>
혹시 제 패션은 오늘 어떤지 한번 평가해 줄 수 있어요?
어, 흰 색깔 롱패딩 입으니까 얼굴이 되게 밝아 보이는 것 같아요.
내 남친이 이런 거 입으면 어떨 것 같아요?
네, 커플로 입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가끔씩 포인트. 오, 커플로. 여자의 입장에서 너무 좋아서 안달나는 남자의 특징은 뭘까요?
이성 친구들이 많으면 좀 그렇게 될 것 같아요.
아, 남들이 말하는 본인의 매력은 뭐예요?
친구들 이야기를 잘 들어준다?
그냥 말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<laughs>
서른여섯 살이고요. 직업은 이제 약사가 됩니다.
약사요?
네.
연애 중이세요?
어, 아니요. 그저께 헤어졌어요. <laughs> 성격 차이.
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돼요?
저 이엔에프피인데 티피랑 약간 왔다 갔다 해요.
길 가다가 사람들이 번호나 인스타 물어본 적
어, 그건 어렸을 때. <laughs> 네.
어렸을 때면 십 년 전?
어려, 아, 네, 뭐 이십 대 때.
이십 대 때.
<laughs>
본인은 주로 어떤 남자에게 끌려요?
다정한 거에 치이는 것 같아요.
다정한 거?
네.
그냥 다정하기만 하면은 막 얼굴이 내 스타일이 아닌데도 막 하는데.
근데 그거 있잖아요. 얼굴이 용서가 되는 얼굴과 <laughs> 용서가 안 되는 얼굴.
아, 용, 용서가 되는 얼굴인데 다정다감하면 끝이다.
네, 네, 네. 네, 아, 약간, 약간 이렇게 막 잘생긴 얼굴 아니어도 막 이렇게 좀 다정하고 그러면은 이제 좀 시간 지나면 잘생겨 보이는 효과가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여자의 입장에서 너무 좋아서 안달나는 남자의 특징이 있다.
근데 안달나는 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.
안달나는 나이가 지나신 거 아니에요?
어, 아, 저도 제가 그런 줄 알았는데, 네, 최근 연애에서 안달 나더라고요. 사라지면. <laughs> 네, 연락 없는 거 그게 제일 싸우고 연락 없으면.
아, 싸우고 연락 없으면.
네, 거의 정신 나갈 것 같더라고요.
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의 매력은 뭐예요?
좀 상담 같은 거 잘해주는 거? 재밌는 거? <laughs>
이십 대 분들 인터뷰하면은 능력을 꼴찌로 고르시는데 삼십 대 이제
네. 음. 저도 약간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되게 많이 했고 주변 친구들도 이제 삼십 대 되면 능력부터 보긴 하는데 저도 그래서 아, 능력부터 찾아야지라고 생각은 머리로 하는데 그냥 저는 이십 대 때랑 그냥 똑같이 그게 좀 꼴찌가 되는 것 같아요.
아, 지금도요?
그냥 예, 예, 약간 바뀌는 게 아니라 그냥 원래 그랬던 애들은 그러고 안 그런 애들은 계속 안 그런 것 같아요.
능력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?
제가 봤을 때는.
저 미술학원 강사하고 있고 스물여덟 살이에요.
연애 중이세요?
아니.
안 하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?
어, 제 욕심이 너무 커서 <laughs> 연애를 하면서 양보해야 될 부분들을 못하는 게 좀 있어가지고.
뭔데요? 양보해야 될
어, 아무래도 개인 시간보다는 서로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든지 취미생활 같은 것도 어느 정도 타협을 봐야 되는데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<laughs> 아무래도 상대방한테 조금 미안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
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돼요?
저 이엔티피요.
선호하는 엠비티아이 있어요?
없습니다.
본인은 주로 그럼 어떤 남자에게 끌려요?
황정민이나 조정석 같은 <laughs> 웃긴 삼촌 같은 사람이 좋아.
웃긴 삼촌?
네.
그럼 나이 차이가 좀 나는 사람을 선호하시겠네요.
아니요, 나이나 그런 건 상, 상관 안 하고 그냥 사람이 긍정적인 마인드만 있으면 <laughs> 웃긴 사람이면 더 좋아요.
여자의 입장에서 너무 좋아서 안달나는 남자의 특징이 있다면?
네. 자기 일 열심히 하는 사람? 아무래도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프라이드도 가지고 있고 그걸 또 더 열심히 하면서 발전하려고 하는 모습 보면은 인간적으로도 너무 멋있고 이성적으로도 멋있죠.
그럼 외모는 아예 안 봐요, 남자를 볼 때?
네.
진짜로 얼굴이 막 너무 못생겨도.
얼굴은 솔직히 중요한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<laughs> 매력적인 부분이기는 하지만 굳이 그거를 연애에서 우선순위로 꼽진 않아요.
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의 매력이 뭐예요?
자기 주장이 확고한 거,
그럼 남들이 말하는 본인의 매력은 뭐예요?
긍정적인 거.